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이더리움이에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더리움 신고가 돌파까지 다시 한번 기대감이 정말 높은데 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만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 이더리움의 현재 왜 이런 위치를 만들고 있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정확하게 돈이 몰리는 자리가 어딘지 아셔야 그런 정보를 통해서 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지금 이더리움에 흔들리는 시장은 말씀드린 대로 잭슨홀 시장을 앞두고 말 그대로 파월의 금리 인하 발언이죠. 구월달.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눈치 보기 장세에 동반 약세가 펼쳐지고 있다. 시장이 완벽하게 끝난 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조정 중인데 매수량을 늘려주고 있다라는 뜻이라 잭슨 연설까지 이십일 일까지는 다시 한번 시장에서 조정 구간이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이더리움 가격 회복에 대형 리스크가 있어서 지금 상승을 못하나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그냥 말 그대로 계속 올랐으니까 한 박자 쉬고 차익 매물을 쏟아지는 거지, 다시 한번 기관과 세력들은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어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블랙록은 이미 이더리움 주도 전체 암호화폐 삼십칠억 달러를 지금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래와 기관이 지난주 일 점 이조를 매수를 해줬어요. 악재가 아니다. 말씀드린 대로 시장의 조정 구간이요. 건강한 조정 구간. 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는 이번 하락 패턴의 세일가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 세일가에 이더리움이 나는 조금 높다라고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알씨 기반 토큰들이 매집량이 같이 올라와주고 있는 만큼 우리는 이더리움에 집중하셔야 될 때가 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저희 프라이빗하게 운영되고 있는 구독자 전용 방이에요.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교육방에서 해외에서 나오는 코인 시장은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가 결국엔 돈이 돼요. 근데 한국 시장은 해외에 있는 정보가 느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근데 저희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님들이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신 만큼 저는 보답드릴 게 이렇게 타점과 같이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정보를 돈으로 만들어 드리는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이더리움의 타점은 칠월 이일 때부터 다시 한번 이때예요, 이때. 이평선 이격이 좁아지고 지금 단기 평선의 골드크로스가 나오는 지점에 추세 지표가 중단선에서 상단선으로 고개를 들 때요, 고개를 들 때. 근데 여기에 적중률을 조금 더한다. 제가 항상 구독자님들께 전달드리는 내용이죠. 바로 저희 팀에서 만든 마스터 매매 기법이요. 총 세 가지 매매 기법을 시각화한 건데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세력들의 인입 물량과 매도 물량을 확인하고요. 그리고 누적 물량, 세력들의 누적 물량을 파악해서 중기 종목인지 단기 종목인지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로켓 표시가 나오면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폭탄 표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보와 같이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따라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돈을 버시기가 용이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시면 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교육방을 통해서 모든 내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다. 저희는 정보를 통해서 현물과 선물 모두 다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으로 최대한의 수익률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선물 포지션도 그리고 현물 포지션도 같이 들어가면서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가 아, 지금 선물로 손실 마이너스 잡아야 되는지 아니면 현물 시장으로 강한 상승 여력 잡아야 되는지 정확하게 저희 정보방에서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 영상 하단에 여기 링크 눌러주시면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프라이빗하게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저희는 아무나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 제가 가진 정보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만 들어와서 가장 먼저 수익 내보시라고 전달드리는 거지, 지금 그냥 의미 없이 다른 유튜버들이 제 자료를 악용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저희 블랙방으로 유지되고 있다 보니까 나는 이런 프라이빗한 블랙방의 입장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들어와 주시면 제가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손실 본 분들이 정말 많은데 지금은 돈 버셔야 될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자 지원금까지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은 이번 최대 사천 달러의 투자 지원금 선착순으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이 영상의 구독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셔서 지원금 받고 해외에서 나오는 어떤 정보인지 확인해보면서 수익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을 때 빠르게 입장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더리움이 돌아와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더리움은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과 상단 라인의 매매 패턴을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여기서 볼린저 밴드 이게 중심선이에요. 이게 검정 색깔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다. 이 중심선을 돌파한 이후에 상단까지 올렸다가 다시 한번 중심선 이탈의 지점 빠르게 rebounding하고 올라왔어요. 다시 한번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과 이 중심선과 가로 패턴의 매집형 박스권 안에 갇힌 이후에 지금 잭슨홀 미팅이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어떻다? 여기서 rebounding이 나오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매물대가 갇혀 있다가 여기서 rebounding이 나온다. 거래대금이 죽지도 않고 있고 추세 지표도 다시 한번 조정에서 상승으로 가리키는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재단의 lockup 일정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력 마스터 매매 기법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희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아주 중요한 적중률 팔십 퍼센트까지 높이는 지표인 거고요. 지금 이더리움 재단의 lockup 일정을 우리는 주목해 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재단의 lockup 일정이라고 하면 쉽게 말씀드리면 재단에서 의무적으로 발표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lockup 일정이 나와요. 근데 이 날짜는 뭐다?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는 날짜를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이건 의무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재단은 최대한 이날까지 맞춰서 고가, 상승 휩수 만들면서 고가를 만들죠. 이유가 뭐다? 재단과 투자자들의 수익금을 회수하기 위해 고가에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지금 물량을 던지는 형태를 lockup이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이 일정은 해외에서 공식적으로 공유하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일정을 모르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 이거 주가 조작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절대 아니다. 자, 과거에도 이렇게 리플이 뻥튀기 시세 조작으로 대규모 lockup 해제가 지금 수면에 떠오른 적이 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미국과 에스이씨에서 모두 다 lockup은 정상적으로 공유가 되고, 그리고 재단이 할 수 있는 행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불법이 아니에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르셔서 이런 이야기가 나온 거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재단의 lockup 일정은 다시 한번 저희 정보방에서 일정, 왜냐면 이 일정이 미리 뭐 다른 분들은 어디서 볼 줄 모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이트와 당연히 재단의 lockup 일정을 확인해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먼저 포지셔닝 잡아보시라고 전달드리는 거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트럼프가 강력하게 대놓고 밀어주고 있는 시장이에요. 지금 고점에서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계속해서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어요. 자, 미국 기업들 그리고 월가에서는 비트코인이 돌멩이라고 했었다가 다시 한번 매집량을 늘려주면서 지금 신규 계획 발표 매집량을 늘려주겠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채굴 기업들 또한 다시 한번 삼천억 이상의 신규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트럼프 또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사억 달러를 계속해서 벌면서 지금 공격적으로 트럼프가 미는 시장에 돈 복사가 되고 있는 건 확실해요. 근데 나는 이런 시장에 아직도 돈을 받지 못하고 수익을 내지 못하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때 빠르게 들어오셔야 돼요. 시장은 언제까지 우상향하지 않는다. 시장이 정확히 받쳐줄 때 우리는 흐름에 올라타서 극대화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저희 프라이빗하게 진행되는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최대 지원금 사천 달러예요. 작은 돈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제가 지원금을 해드리고 정보를 드릴 테니까 따라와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저희 영상 하단에 지금 링크로 프라이빗한 블랙 정보방 나는 들어오고 싶다 라고 하신 분들은 링크로 지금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수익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